최근 세계적인 축구 명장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전 토트넘 감독 조세 무리뉴의 발언인데요. 그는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현 토트넘의 전술적 문제점을 지적하며 특히 손흥민의 활용 방식에 대해 신랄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토트넘은 지금 손흥민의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며 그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한 전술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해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명장의 이 같은 발언은 토트넘 내부에도 적잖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 대체 왜 무리뉴 감독이 이러한 발언을 했던 것인지 영국에서 전해지는 자세한 소식 타임인 스포츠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이 숙적 아스날에게 2대3으로 패했습니다. 결과도 충격적이지만 더욱 이슈가 된 것은 전반전 내용이었습니다. 홈에서 무려 0대3으로 완전히 압도당한 것이었는데요. 축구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전반전 경기력을 절망적이라고 혹평했습니다. 반면 토트넘의 부진 속에서도 손흥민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그는 수비수들의 집중 마크에도 불구하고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결국 득점까지 성공했는데요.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경직된 전술하에서 손흥민의 장점은 극대화되기 어려웠습니다. 축구 전문가 마이클 오원의 설명에 따르면 손흥민은 스피드와 골 결정력이 강점인 선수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현재 전술에서 그의 장점을 활용하긴 어렵다고 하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전방에 고립시킨 채 지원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을 왜 저렇게 쓰는지 모르겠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들은 제발 손흥민을 위주로 공격이 전개되며 그가 슈팅하는 걸 보고 싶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손흥민은 이적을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할 시점이라는 의견이 제기되는 등 토트넘 잔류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듯 자존심이 걸린 라이벌전 북런던 더비매치 패배의 여파는 컸습니다. 이번 아스날전 패배를 기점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평가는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시즌 초반만 해도 그의 공격적이고 혁신적인 축구 스타일은 찬사를 받았지만 이제는 전술적 한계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 팀이 역습 위주로 나올 때조차 높은 라인을 유지하는 경직된 전술을 고수하는가 하면 세부적인 공격 전술이 없다는 게 밝혀졌기 때문이죠. 이에 상대 감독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약점을 간파하고 효과적인 대응책을 마련해 나갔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전술적으로 완전히 분석당하며 연이은 패배를 떠안게 된 상황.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능력이 프리미어리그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가 나오며 그를 경질해야 된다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선수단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경질 요구의 핵심 이유로 꼽힙니다. 일각에서는 그를 구단주 레비 회장의 꼭두각시 감독이라고 분석하기도 하는데요. 레비 회장은 선수들의 몸값에만 신경 쓰느라 경기 결과에는 큰 관심이 없는 것으로 악명 높습니다. 그는 감독에게 특정 선수의 출전을 강요하거나 일부 선수를 편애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이런 사실은 전 토트넘 감독 팀 셔우드가 자세히 언급한 바 있습니다. 또한 무리뉴 감독 역시 레비 회장의 개입을 거부했다가 결승전을 앞두고 경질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최근 토트넘의 경기 내용을 분석해보면 손흥민이 사실상 공격에서 배제되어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의 주된 역할은 수비수들의 주의를 끄는 미끼에 그치고 정작 득점 기회는 다른 선수들에게 돌아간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재계약을 거부한 손흥민에 대한 레비 회장의 보복성 조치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팀의 에이스이자 세계 최정상급 골잡이인 손흥민을 공격에서 배제하는 것은 도저히 납득하기 힘든 결정이기 때문인데요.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도 토트넘의 전술에 의문을 표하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용병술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아스날전 전반전 0대3이라는 충격적인 스코어가 화제를 모으면서 토트넘의 전술적 문제점이 도마 위에 올랐죠. 이런 가운데 토트넘에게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한 사람이 입을 열었습니다. 바로 토트넘 감독 시절 결승전을 앞두고 경질된 조세 무리뉴입니다. 무리뉴 감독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의 전술을 신랄하게 비판했는데요. 그는 토트넘의 문제는 전술의 부재에 있다며 선수들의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상대 전술에 따라 휘둘리기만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그는 특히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며 손흥민의 스피드와 결정력을 살리기 위한 전술적 지원이 전혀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또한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의 다재다능함을 활용해 기존 윙어인 선수를 톱으로 기용해 그동안 큰 성과를 거뒀지만 팀의 전체적인 공격 전술이 파괴된 상황에서 모든 책임을 손흥민에게 전가하는 것은 문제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무리뉴 감독은 토트넘 지휘봉을 잡았을 당시 슈팅 기회를 득점력이 검증된 선수들에게만 부여했다고 언급했는데요. 특히 손흥민과 해리케인, 이 두 선수의 득점력을 높게 평가해 공격의 중심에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재 토트넘의 경기 내용을 보면 공격의 질서가 없다며 경기를 보고 있노라면 짜증이 치밀어 오를 때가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의 이러한 발언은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세계적인 축구 명장으로 트래블이라는 대업까지 이뤄냈던 감독입니다. 또한 토트넘을 잘 아는 지도자의 입에서 나온 신랄한 비판인 만큼 그 무게감이 남달랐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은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공격수 중 한 명이라며 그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건 감독의 능력 부족이라고 일갈했습니다. 이어 토트넘이 손흥민의 재계약을 체결하지 못한 것은 구단 운영의 큰 실책이라며 만약 내가 다시 손흥민을 기용할 수만 있다면 당연히 그를 팀의 핵심으로 전술을 짰을 것이라고 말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축구 전문가들도 무리뉴 감독의 발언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스카이스포츠의 제이미 캐러거는 손흥민은 이미 토트넘을 떠날 충분한 이유가 있다며 그의 앞날을 위해서라도 더 큰 무대에서 뛰어야 할 때라고 조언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 게리 네빌 역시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낭비되고 있다며 빅클럽들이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건 당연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그는 맨시티나 리버풀 같은 팀에서 뛴다면 손흥민은 새로운 레벨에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의 발언과 전문가들의 의견은 토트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SNS상에서 우리가 손흥민을 잡을 자격이 있나? 이대로라면 손흥민이 떠나는 건 시간 문제다. 구단의 미래가 어둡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죠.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 지휘봉을 잡고 있던 시절 EFL컵 결승을 불과 일주일 앞두고 충격적인 경질 발표가 났습니다. 이 사태의 배경에는 무리뉴 감독과 구단주 레비 회장 사이의 갈등이 자리 잡고 있었죠. 당시 많은 이들이 결승을 코앞에 둔 시점에서의 감독 경질을 이해할 수 없어 했지만 영국 텔레그래프의 보도에 따르면 무리뉴 감독과 레비 회장은 선수 기용과 전술 운영을 두고 심각한 의견 충돌을 빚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단 운영을 총괄하는 레비 회장이 감독의 역할에까지 과도하게 개입했다는 사실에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지만 이는 엄연한 사실로 밝혀졌죠. 이런 상황은 무리뉴 감독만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과거 토트넘에서 핵심 미드필더로 활약했던 크리스티안 에릭센 역시 레비 회장과의 불화로 팀을 떠난 바 있습니다. 에릭센은 계약 기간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재계약을 둘러싼 레비 회장과의 입장 차이로 갈등을 빚었고 결국 이적을 선택했습니다. 당시 그는 다니엘 레비가 있는 한 토트넘은 더 이상 발전은 없다며 팀을 떠났는데 이는 구단 운영 방식에 대한 불만의 표현으로 해석되었죠. 이처럼 레비 회장의 독단적인 구단 운영 스타일은 선수단 내 큰 불만을 야기해왔습니다. 손흥민 역시 재계약 협상 과정에서 레비 회장과 마찰을 빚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재계약 협상 초반 손흥민 측은 그의 시장 가치에 상응하는 처우 개선을 요구했으나 레비 회장은 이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협상이 결렬 위기에 처하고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이 제기되자 레비 회장은 뒤늦게 손흥민 측의 요구 조건을 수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때는 늦었고 손흥민의 마음은 토트넘에서 완전히 떠나게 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레비 회장이 손흥민의 이적을 막기 위해 일종의 보복성 행위를 하고 있다는 합리적 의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즉, 손흥민의 입지를 약화시킴으로써 재계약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려 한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축구계에서 손흥민의 가치는 이미 확고합니다. 그의 실력과 잠재력을 알아보는 구단들이 많다는 점에서 토트넘이 손흥민을 붙잡아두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레비 회장의 행보와 무관하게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의 거취 변동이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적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분위기인데요. 공신력 높은 이적 전문 기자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손흥민의 역량에 걸맞은 무대는 토트넘이 아니다라며 그가 떠나는 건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단언했습니다. BBC의 칼럼니스트 미셸 오웬 역시 현재 맨시티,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 등 유럽의 빅클럽들이 손흥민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며 토트넘으로서는 그를 잡아두기 힘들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손흥민의 행보에 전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가운데 축구 전문가들은 그의 이적이 토트넘의 몰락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 타임인 스포츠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